천하는 거대한 도박판이 되고 황제의 권위는 땅에 떨어졌네. 기존의 질서는 모두 무너지고 오직 힘만이 유일한 법이 되었네. 혼란은 야심가들에게 기회라. 각지에서 군웅들이 고개를 드네. 난세를 평정하겠다는 기치 아래 자신의 욕망을 숨긴 채 칼을 드네. 하지만 진정으로 이 땅을 위하고 쓰러진 백성을 일으켜 세울 자는 과연 누구인가? 어디에 있는가? 어지러운 시대는 답을 기다리네. 영웅은 어디에 있는가? 이 불길을 잠재우고 찢겨진 천하를 다시 꿰매자. 어둠이 깊어질수록 별은 빛난다 하니 이제 새로운 별들이 떠오를 때인가. 저작거리에 나붙은 방 하나, 이 병을 모은다는 낡은 경문, 그 앞에서 한숨 짓는 한 사내의 눈빛에 새로운 시대의 빛이 담겨 있었네.